자, 오늘도 카인 육성을 해봅시다. 제가 레헬른 들어와서 사냥을 해본 적은 아직까지는 없는데 오늘 괜찮은 사냥터도 한번 찾아보고 육성을 해보는 걸로 그렇게 합시다. 레헬른 저기부터 한번 해볼게요. 여기 어디냐? 몸파? 몸파 두 판. F9, F10. On off 켜주고. 여기가 닭뛰 3 그 사냥터랑 똑같죠? 근데 진짜 잡기 힘들 것 같아, 닭뛰가. 그리고 지금부터 이제 모으는 메소와 gemstone은 아르카나 갈 때까지 계속 쌓아놓을 겁니다. 그래서 얼마 버는지 그런 것도 한번 보려고. 사실 그걸 영상으로 쓰려고 해요. 레헬른의 인기 사냥터가 어딜까? 내가 레헬른 사냥을 해본 적이 없어가지고 일단 닭뛰 3이 있을 거고, 근데 닭뛰 3은 마지막에 가는 게 좋을 것 같아. 왜냐면 자리를 사야 될 것 같아. 닭뛰 3, 무법자들 거리 3, 구두 1 이렇게 세 군데. 왜냐면 여기가 원젠컷 기준으로는 마릿수가 좀 높긴 해요. 15,000마리 정도 나오기 때문에 사냥을 어떻게 해야 되냐 뭐 그것만 좀 보고, 여기서 모은 다음에 scattering shot으로 위로 올라가. 이렇게 삥삥 돌면 나름 잘 잡긴 하더라고. 이렇게. 그죠? 닭뛰가 그렇게 인기 사냥터라고 하는데 요즘에는 이제 자살풀이 없어졌으니까 거기에 이제 자살풀하는 섀도우는 없을 거고. 네, 죽어도 경험치가 안 깎이고 드랍이 이제 드랍률이 떨어져가지고 이 일반 유저 입장에서는 뭔가 기분 좋게 풀 수 있는 거고 호신부적으로. 그런 거 일반 유저들은 솔직히 뭐 나쁘진 않지. 경험치 깎이면 진짜 열받잖아요. 사냥은 근데 막 되게 어려워 보이진 않죠. 물론 이게 깔끔하게 다 처리가 되는 게 아니어서 좀 아쉬운 건 있는데 뭐 나쁘진 않아. 자, 도핑 한번 해보겠습니다. 경험치 2배 쿠폰 하나 먹고, 경축비, 제획비, 익스트림 골드 1.5배 이렇게 해가지고 한번 사냥해볼게요. 아, 마리수도 재야지. 6분 정도 재볼게요. 6분. 평소처럼 편하게 사냥하는 걸로 6분. 가자. 사냥은 이렇게 그냥 네모나게 돌면 될 것 같습니다. 섀도어 같은 경우는 니은자로 도는 게 좀 많았거든요. 근데 카인은 네모나게 웬만한 사냥터들은 다 괜찮은 것 같아요. 사냥은 편한 것 같아. 이게 사냥하면 할수록 궁수라고 생각이 안 들고 자꾸 도적이라고 생각이 들어. <laughs> 페파는 약간 보라보라한 느낌이라고 하면 여기는 빨간 느낌, 아크 같은? 형 섀도우 할 땐 제자리 사냥했잖아요. 제가 항상 말씀드리지만 부캐 키울 때는 섀도우 생각을 아예 지우고 합니다. 그렇게 하지 않으면 사냥을 못할 것 같거든요. 그래, 솔직히 말해서 키네시스, 섀도우 다 아래긴 한데 그걸 잊고 하지 않으면 아무것도 안 됩니다. 이거 사냥 못해요 진짜. 오, 3kill이네. 설치 루시드. 약간 애매한 데다가 설치해주면 조금 괜찮을 것 같은데 일단은 6분 측정 끝났습니다. 메소만 좀 먹고. 자, 과연 몇 마리 잡았을까요? 아?
1288? 13,000이라고 할게. 대충 13,000마리. 시간당 13,000마리고, 그리고 메소는 615만이니까 곱하기 10, 그냥 단순 계산으로 했을 땐 6,100만원 정도? 6,100만 메소가 되는 것 같습니다. 다음 사냥터로 가볼게요. 아까 말씀하셨던 데가 구두가 있었고, 뭐야, 오, 영꺼불 떴다! <laughs> 영꺼불 지금 5,000인데 아싸. 일단은 사냥터를 좀 찾고 빌드를 짜봐야 되겠죠, 똑같이. 오, 여기 버닝이 일단 있긴 하네. 잡는 건 잘 잡거든요. 근데 좀 맵이 넓다. 일단 이렇게 한번 측정해볼까? 아, gemstone 감사합니다. 오, 감사합니다. 주신 거는 제가 뜯을게요. 왜냐면 이거 측정해야 돼서. 이렇게 한번 해볼게요. 이게 약간 동선이 좀 더 줄어들어가지고 너무 아이고! 아이, 룬 까고 이따가 하자. <laughs> 이 뭐야. 가자. 프로님 섀도어 자살풀 대신 생각한 건데 파티 한 명 걸어놓고 하면 경험치 나눠줘서 경험치 천천히 오르면서 메소 먹을 수 있지 않을까요? 제가 알기로 파티 매미가 안 될 거예요. 만약에 파티에 두 명이 있다 그러면 두 명이 다 공격을 하고 있어야 공격 모션이 나와줘야 경험치 나눠 먹는 걸로 알고 있거든요. 그렇게 안 줄걸? 웬만하시면은 그냥 레벨 올리시는 게 좋습니다. 요즘에는 뭐 300레벨까지 있기 때문에 너무 낮은 레벨에 계속 있어봤자 나중에 뭐 새로 나오는 컨텐츠들도 계속 못할 수도 있고 계속 밀리기 때문에 내 생각에는 그냥 사냥터가 바뀌어가지고 계속 많이 못 먹은 대로 하는 것밖에 없는 것 같습니다. 자, 과연 몇 마리 잡았고 얼마 먹었는지 보겠습니다. 일단 마리수는 12,000. <laughs> 아니 너무 딸리는데? 그리고 메소는 6,000도 안 나오겠죠? 5,000 나오겠다. 5,000. 5,800? 그러니까 여기 갈 거면은 차라리 저기 무법자들 거리 가는 게 나은 것 같아요. 제가 그래도 나름 열심히 잡았는데 마리수가 좀 적어서 그런가? 아까 본색 2. 여기도 뭔가 좀 별로 같지 않나요? 아니, 여기 마리수 얼마 안 되는 것 같아. 네, 여기 마리수가 얼마 안 나와가지고 여기는 이제 편한 사냥터일 것 같고 마리수가 엄청 잘 나오는 것 같지는 않습니다. 탈락. 시계탑은 보통 몇 층 가나요? 이렇게 잡으면 될 것 같긴 하지. 편한 건 너무 편하다 근데. <laughs> 아니, 편한 건 너무 편해. 이게 뭐야. 와우. 짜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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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가자 가자. 아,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탈락. 시계탑도 근데 뭔가 마음에 드는 데가 없다. 마리수를 조금 포기하고 편하게 잡으면 괜찮은데 일단은 닭뛰를 좀 갔다 와 볼게요. 닭뛰를 갔다 와서 생각을 해봅시다. 뭔가 제가 좋아하는 그런 스타일은 아니어가지고 이 사냥하는 게. 닭뛰로 갑시다. 닭뛰 3으로 가서. 오, 비었어. 웬일이야? <laughs> 자리가 비었다. 근데 맵이 너무 넓다 진짜로. 어지간한 사출기 <laughs> 사냥으로는 좀 힘들겠다. 니은자로는 못 들어. 아, gemstone 증발됐어.
아, 이게 불편하네. 이게 좀 맵을 다 못 도니까. 룬 끝났으니까 도전. 아, 사다리가 걸려. 이게 아쉽다. 올라가서 scattering shot. 이렇게 그냥 하는 게 맞는 것 같아. 아! 아니 이런. <laughs> 아니. 와, 사람 오는 속도 봐. 레엘은 난리 났는데? <laughs> 그렇지. 수상. 에이. 자, 한번 보겠습니다. 마리수 지금 최고 사냥터가 13,000 나오는데 여기 과연 얼마 나오는지 한번 보겠습니다. 하나, 둘, 셋! 14,690. 여기가 18,000이 나오는 사냥터긴 한데 그거 생각하면 또 많진 않은 것 같긴 해요. 그리고 메소는 675만, 6,750만 정도? 아, 좀 부족한데. 자, 59, 6분 땡! 메소만 좀 주워 먹을게요. 오케이. 루시드 꺼져 있으니까. 이번에 그래도 좀 잘 잡은 것 같은데 아까보다. 자, 마리수부터 한번 보겠습니다. 하나, 둘, 셋! 그래도 많이 늘긴 했다. 15,500마리. 짠. 710. 오. 그러니까 여기서 사냥하자. 여기서 사냥하겠습니다. 다른 데보단 여기가 좀 나을 것 같아요. 왜냐면은 레엘른이 여기가 제일 좋다고 했었는데 여기 말고 뭐 다른 데가 없으니까 더 이상. 99%네. 와, 어제 221이었는데 오늘 그래도 레벨업을 한다. 어떻게. 오랜만에 진짜 알차게 사냥한 것 같다. 자, 레벨업 하겠습니다. 225 가자. 오! 아! 레벨업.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마을로 가서 정리하겠습니다. 우리 현이님도 자리 지켜주셔가지고 너무 감사합니다. 자, 황혼의 이슬은 2865개 먹어가지고 얼마냐? 1460만 메소. 순록의 우유는 2700원일 거야 아마 개당. 그래서 700만 메소 정도. 뒷자리는 그냥 생략을 했습니다. 그 다음에 순백의 주문서 10%, 개당 500이어가지고 2500이고요. 5장 먹었어요. 이거 아마 엘보 잡아서 나온 것 같습니다. 순백의 주문서 5%는 200만 메소. 젬스톤 하나에 지금 최저가가 530이어가지고 530으로 계산했고요. 97개니까 5억 1000, 5억 1000입니다. 옆에 메모장 보고 <laughs> 하고 있어가지고 조금만 양해 부탁드릴게요. 은빛 각인 하나에 150이어가지고 2개 300. 아, 금원 하나 있다. 금원. 금원은 30% 400. 아케인리버 물방울석은 4개 먹었습니다. 개당 900이니까 3600만 메소.
주문의 흔적은 13,476장인데 뒷자리 떼고 2,700만 메소 정도 됩니다. 총 영꺼불은 3,700만 메소, 강력한 혼돈의 칼날은 500만 메소, 얘는 개당 200 잡아가지고 400만 메소, 그리고 메소는 사냥으로 7억 6,500만 메소 먹었어요. 이게 메획이 높고 사냥터 마리수가 좀 높기 때문에 메소는 좀 많이 먹은 것 같고, 그래서 총 다 더하면 얼마냐면 14억 4,700만 메소, 14억 4,700만 메소 정도 먹은 것 같습니다. 사냥을 제 생각에 한 5제획 정도 한 것 같거든요. 5제획, 아 6제획? 6제획 정도일 것 같아요. 6제획. 왜냐면 경험치가 시간당 40% 정도 먹어가지고 초반에는 좀 더 많이 오르긴 했거든요. 그래서 한 6제획? 그러니까 시간당 2억이 넘긴 해요. 그렇게 되면은. 왜냐면 이게 메소나 물방울석 코어젬스톤만 합친 게 아니고 주문의 흔적 영꺼불 이런 거 다 계산을 해가지고 시간당 1억은 넘는 것 같습니다. 이렇게 해가지고 이번에는 14억 4,700만 메소 벌었고, 영상은 마무리하고 다음 아르카나에서 아르카나 끝날 때 다시 인사드리는 걸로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